안녕하세요. 김광삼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저희 찐콕TV가 사실 정치, 시사, 법률 관련돼서 하는 것인데, 오늘은 아주 오래간만에 이제 투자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투자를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주가 지수 자체가 상당히 레벨업이 됐어요. 한 4,000포인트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근데 이제 4,000포인트 넘으면서 계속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투자했던 분들은 손해를 상당히 봤을 거라고 생각하고, 최근에 이제 4,000포인트 이상 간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주가가 대형주들만 갔어요. 특히 이제 반도체랄지 원전과 관련된 주식, 전력기기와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만 갔기 때문에 개미들을 들고 있는 코스닥이랄지 이런 주식들은 오히려 가격이 올라가지 못했죠. 주가가 상승하지 못했죠. 그래서 제 주위도 보면 되게 마이너스 50%, 60%, 70%, 그러니까 주가 지수 4,000 갔는데도 현재 그런 상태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하더라고요. 저도 주식 투자하고 가상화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전에는 이제 투자에 대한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해요. 왜냐면 이건 여러분의 어떤 생각에 영향을 미쳐서 이제 투자를 했는데 돈을 많이 벌면 다행이지만 경우에 따라 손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제 투자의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경제 상황에 대해서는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죠. 근데 오늘은 이 스토리는 여러분들 한번 소개해 볼 만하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평생 동안 주식만 한 89세 할아버지가 있는데 그 자산이 엄청납니다. 현재 한 217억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평범해 보이는 이 할아버지가 사실은 지금 217억 정도 주식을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슨 머리를 사용하니까 이제 생각을 하니까 치매에도 좋고 또 거기다 돈까지 따라오니까 이제 일석이조라서 우리가 대부분 주식 투자는 굉장히 머리 아픈 일이죠. 더구나 이제 주가가 하락하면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근데 이분은 굉장히 즐거운 일이기 때문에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은 일본 사람이에요. 후지모토 시게루라는 사람인데 36년생입니다. 일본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났고 대학 문턱에는 한 번도 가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근데 우연히 이제 증권사에 가가지고 주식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종목을 매수를 한 것이 이제 주식 투자의 시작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주식을 했는데 전에 뭐 우리가 리먼 쇼크랄지 금융위기랄지 블랙 먼데이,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대지진 이런 것들이 있어서 굉장히 악재에 부딪혀갖고 주가가 폭락하는 경우가 있었죠. 그런데 이 사람은 자신만의 어떤 투자의 원칙과 루틴으로 결국 217억을 벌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투자 원칙이 사실 우리가 뭐 워런 버핏이랄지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의 투자 원칙만 책에 많이 소개되어 있고 언론에 보도가 되는데, 이 평범한 할아버지의 투자 원칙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오늘 소개를 하는 겁니다. 일단 투자 원칙의 첫 번째는 뭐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최고의 타이밍에 매수를 한다는 거죠. 매도하는 것은 굉장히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이렇게 봅니다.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겠다, 이게 대부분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죠. 근데 이것은 허무맹랑한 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고점이 있으면 고점에 파는 거 아니고 고점에 가까운 때 파느냐, 저점이 있으면 얼마나 저점에 근접했을 때 사느냐, 매도 매수, 이것을 시점을 보고 차트의 움직임을 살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최저점 기다리다가 샀는데 그게 최저점이 아닌 경우가 있죠. 훨씬 더 많이 <coughs> 내려가는 경우가 있고, 또 최고점을 기다리다가 결국은 폭락해서 결국 원금을 또 까먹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매도 매수할 때는 너무 머리, 꼬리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머리와 꼬리는 내어주어라, 이런 얘기고, 또 무리한 목표를 잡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욕심이 너무 커져 버리면 굉장히 시야가 좁아지고, 그래서 거래할 때마다 한 번씩 반성을 하면서 경제의 흐름을 확인해야만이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뭐 이분이 이제 살 때와 팔 때도 원칙이 있다는 거예요. 1, 2, 6인데 처음에 살 때 대량으로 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10%를 사고, 그 다음에 좀 더 확신이 들면 20%를 사고, 그 정도 확신이 들면 이제 60%를 사고, 그래야지 갑자기 대량 매매를 했다가 굉장히 위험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저도 이제 동감하는 소리인데, 동의하는데, 자기 감을 가지고 하면 성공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자신의 감각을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연한 기회에 수익을 내면, 와, 내가 투자의 천재야. 근데 이런 감각에 의한 투자 자체는 이제 망하는 지름길이라는 거죠. 크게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이제 black swan이라고 그러죠. 예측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 항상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어떤 차트랄지 이런 걸 보고 그 다음에 매매의 타이밍을 가늠을 해야지, 그냥 개인의 감각에서 오를 것 같으니까 계속 뭐 매집을 한다든지 더 오를 것 같으니까 팔지 않고 갖고 있는다든지 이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너무나 많이 먹으려고 하면 안 된다. 이런 투자 원칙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투자 원칙 하나가 그냥 사람들이 많으면 좋다고 사고 나쁘다고 하면 파는 식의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저도 주위 보면 그런 사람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전에 어떤 주식이 엄청 올라가니까 거의 국민주 같이 다 샀어요. 근데 이제 다 좋다고 할 때는 이미 꼭대기거든요. 그 샀다가 이제 폭락을 하니까 그때는 뭐 어디에서 식사하고 사람 만나면 아, 나 그걸로 수익 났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엄청나게 많이 손해를 보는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건데, 결과적으로 따지면 그렇게 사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첫 번째가 이제 매출이 증가하는 기업이고, 매출만 증가하면 안 되죠. 매출이 증가하는데 손해를 보는 기업은 안 되고, 이익이 없으면 안 되고, 매출이 증가하면 이익도 증가하고, 그 다음에 그 이익을 주주에게 배당해주는 그런 기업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마 좀 어려운 얘기인데, 이제 이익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경상이익, 그 다음에 경상이익이라는 것은 원래 본업의 이익에서 배당금 이자를 제외하고 한 것을 경상이익이라고 하는데, 그럼 최종 금액을 이제 우리가 순이익이라고 하잖아요. 이익에서. 그럼 이 순이익까지도 같이 보면서 투자를 해야 한다. 근데 이런 거 여러분들 잘 안 보고 투자하잖아요, 대부분이. 근데 적어도 제가 볼 때는 매출하고 영업이익, 순이익은 반드시 확인을 하고, 평소에 어떤 흐름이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가 봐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제 대주주의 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대주주의 지분. 또 대주주의 지분이 높을수록 상당히 안정성이 있는 거고, 특히 그 대주주의 지분이 이제 대기업이 갖고 있으면 회사의 안정성은 더 뒷받침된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우리가 굉장히 인플레이션도 있고 근로소득만 가지고는 사실은 먹고 살기 힘들어요. 또 자산도 지키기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면 인플레이션이 있기 때문에 자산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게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어디에 부동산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하죠. 강남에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 자산은 증식이 되죠. 그 인플레이션이 해지가 됩니다. 그렇지만 지방에 어디 팔리지 않는 자산을 갖고 있으면 자산의 가치는 떨어지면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쩌면 나의 자산 가치가 2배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결과적으로 그러면 뭐 계속 떨어지게 되면 자산으로 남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투자 자체가 사실은 이제 자산을 지키는 방법인데, 우리가 재테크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투자를 해서 돈을 불리는 게 재테크인데, 실제로는 대부분 사람이 투자를 해서 돈을 불리는 게 아니라 돈을 잃어버리는 손해볼 손자, 이제 손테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뚜렷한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사실은 돈을 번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 뭐 우리 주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률이 마이너스 50%, 70%는 주식들 한번 살펴보세요. 그 회사가 정말 매출이 있는 회사인지, 영업이익이 있는 회사인지, 순이익이 있는 회사인지, 그 회사 대주주 지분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대부분 형편없는 회사들이거든요. 대부분이. 그런데 그런 걸 보지 않고 단지 뭐 누구한테 듣고, 아니면 뭐 언론에서 보고, 아니면 트렌드에 맞춰서 샀다가 이런 낭패를 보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근데 이제 원칙을 지키라고 하는데 사실 이제 원칙 지키기가 사실 쉽지는 않아요. 뭐 저도 하는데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뭐 원칙을 지켜서 상당히 이제 수익을 내는 경우도 많이 있긴 한데, 이게 뭐 이런 원칙을 지키고 장기적으로 가면 뭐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일단 예측이라는 것은 거의 통하지 않는 것 같고, 이제 차트하고 기본적인 아까 그런 거에 의한 투자는 장기 투자에도 뭐 결국은 나중에 이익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고 앞으로 투자하는 데서 도움이 되고 결과적으로 많은 돈을 버는 자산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